뽀아! 언덕을 오르고 또 오르고 또 또 또 올라갔어요. 나 내려가고 싶어요. 어느새 길이 평탄해지면서 멋진 view가 나오고 낯익은 기와 장식도 있어요. 내려오는 길을 영상에 담았어요. 엄청 가파르네요. 여긴 눈이 올 때 어떨지 궁금하네요. 끝난 줄 알았는데 다시 또 오르고 있어요. 이제 거의 다 올라왔어요. 하지만 아직 안 보이네요. 드디어 저희가 원하던 모습이 보이면서 저 샛길로 가면 길상사가 눈앞에 나타나지요. 바람은 그늘? 바람이 그늘에 쉬는 곳인가? 길상사 안을 둘러보면서 볼 수 있는 다양한 풍경들이에요. 나무 아래 아기 동자 석상이 있어요. 잔잔하게 움직이는 연못의 물결. 영상을 찍을 때는 몰랐는데 산에 사는 모기에 물렸더라고요. 올라갈 때 조금 배고팠었는데 내려오면서 더욱 배고파서 맛있는 삼겹살 김치볶음밥과 쫄면을 시켜서 배부르게 먹었어요. 우리 뽀독이들도 얼마 남지 않은 여름 잘 이겨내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